장 도영 의장에 대한 고민이 깊어진다. 지난 10여 년간 그와 나의 관계는 더없이 각별하다. 내가 어려울 때 기꺼이 나를 도와주었고 그가 필요로 할 때 나 또한 기꺼이 그와 함께 근무를 자청했다. 서로 돕고 돕는 관계로 군 생활을 지속해왔다. 근본 군사혁명의 준비 단계부터 그에게 진심으로 혁명 필요성에 대해 설파하고 동참을 권유했었다. 그는 내 말에 적당히 수긍하면서 5.16까지 이르렀다. 그런 그가 이제는 내게 큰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다. 오늘 중앙정보부 보고를 들으면서 그대로 두었다가는 자칫 큰 일을 저지를 것 같은 위기를 느꼈다. 혁명 당일부터 그가 취했던 행동들을 다시금 곰곰이 되새김질해본다. 그는 나의 인내 한계점을 서서히 벗어나고 있다. 장도영은 나보다 7살이 연하다. 평북 용천 지주 출신으로서 일제시대에 일본 유학까지 했던 사람이다. 일제 말기와 해방 직후에 김일성 공산당을 피해 남하하는 등 어려움을 겪었다. 하지만 그는 군사영어학교 입학이라는 행운을 얻어 32살에 중장으로 진급할 정도로 승승장구한다. 같은 고향 출신인 이응준 참모총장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 해방 정국 모든 여건이 불안하고 어렵던 시기에 그는 가장 빠르게 행운을 잡아 안정적인 한국인으로 자리매김했다. 6.25 전쟁 중에는 비록 승패에 부침이 있었지만 승장으로 인정받아 자유당 정권, 민주당 정권을 거치면서 지금 최고의 자리에 올라있다. 그는 항상 나보다 앞선 서열이 높은 상관이었다. 그는 기본적으로 사납거나 모난 성격을 지닌 사람이기보다는 두루두루 원만한 모두에게 칭찬을 받고 싶어하는 모범생이고자 했다. 기독교인이면서 영어도 제법 잘했다. 정치력도 있어서 여러 사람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그런데 장은 지금 그가 어떤 위치에 올라 있는지 잘 모르는 것 같다. 군사혁명 정부에서 장도영은 국가재건최고회 의장직과 내각 수반직을 겸하고 있는 중이다. 그는 모든 사람을 합친 것과 같은 권한을 가진 존재다.